오늘 인형계, 타키포 인형계 해볼 거예요.
밥을 바꿀게요. 슈.
냐, 냐.
타키와 포가 살고 있었습니다. 두 형제는 살고 있었습니다. 세 명 아닙니다. 얘는 안창이언니에요. 나 찍고 있어. 나 보자. 아, 1 더하기 1은 뭐지?
짜자자자자자자.
다다다다다다다. 1 더하기 1은 말이죠. 손가락 하나와 손가락 하나가 해서 합치면 2이기 때문에 정답은 2입니다. 멈춰.
뭐지?
안녕,
안녕.
리오야, 방금 뭐였지?
<laughs> 몰라.
우리 책 읽어줄게.
타키포 책 읽어줄게.
타키포야. 타키포는 평안한 일상을 보내고 있었다.
얘들아, 우리 이제 자야지. 책 읽자.
타키포 고백원에서 1권이 나왔습니다.
대박.
망간부. <laughs> 근데 갑자기 책
생각.
엄마도 잘 버렸네요. 두둥.
근데 그거 알아? 얘가 보고 있어, 같이. 얘가 보고 있어. 얘네가 보고 있어.
아침이 밝았다.
얘네가 책을 읽고 있어.
애들이 배고프다고 엄청 울었다.
으아,
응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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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애. 그치만 얘네들은 키가 안 크는 병에 걸렸어. 약을 먼저 먹어야겠다.
응애, 응애.
약을 가져오겠다. 잡고 있어라. 아니, 뭐래.
내 이름은 포.
약이다.
아!
자, 우리 누구부터 먹을까? 먼저 먹은 사람 주사 안 놔줄게. <laughs> 꼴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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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꼴깍. 우리 타키가 늦게 먹었으니까 주사를 맞아야겠지?
난 주사 좋은데. 나이스.
주사기 내놔.
주사기가 없어요. 그냥 하세요.
그냥 이걸로 내야지. 됐다.
근데 안 아픈디?
내가 진짜 바늘
퉁퉁퉁퉁퉁 싸후르.
내가 새로운 아기야.
아.
봐봐, 2 더하기
2 더하기 2 뭐게요?
내가 알려드리죠.
아, 왜 저래?
2 더하기 2는 손가락 두 개를 비면 4이기 때문에 넷이기 때문에 정답은 4입니다.
아, 왜 저래? 나는 곰돌이 포. 왜냐하면 바들바들 바들바들 곰돌아 곰돌이 포.
밥 먹을 시간이야, 얘들아. 어허, 밥 먹을 시간이 제일 좋아요.
아, 근데 얘들 이제 이거 우유 끊고 이유식 해야 된대.
이유식? 근데 얘 이빨이 한 개도 없는데? 이빨이 없어.
아니, 엄청 잘 생기는 거. 꾸꾸꾸꾸꾸꾸꾸. 일단 우리 여기 세워놓고 너 이거 잡고 있어.
아, 진짜.
아, 잠깐만. 이제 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쭉 땅. 이유식을 완성했다. 빠밤.
짜잔.
만들기 귀찮아서 그냥 밥 넣고 국 넣고 그냥 끓였다.
아, 국이 아니고 약이야.
애들이 약을 하도 안 먹어가지고.
타키보랑 누룽지.
얘들아, 우리 약 먹자. 약 먹자. 약 먹자.
조용!
<laughs> 깜짝이야.
잡아, 잡아.
내 거야. 내 거야. 내 거라고. 내 거야.
10, 9, 누워, 가만히 있어.
<laughs>
잘했어.
왜 저래?
이제부터 약을 녹는다, 실시.
드래곤이 얘는 인형이 안 해주면 안 먹어. 나 드래곤이 좋아했어 얘네들은. 와, 드래곤이다.
꼴깍꼴깍, 꼴깍꼴깍.
아, 맛없어. 텟. 그럼 난 이만. 진짜 살아있었어. 어! 다다다다.
우리 콩콩효랑 로야로 열심히 하고 있으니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.
오늘 그리고 그럼 좀 다음에 봐요. 빠빠. 구독자 수가 다 2편으로 돌아오겠습니다.
2편, 2편. 아니, 이 조회수가 5천이 넘으면 2편으로 돌아오겠습니다.
그럼 빠빠.
하나. 아, 대사 어려워!
<laughs> MG MG.
조용!
MG MG야.
MG, MG. 아이고, 우리 트름하자.
아니 진짜 네가 트름하면 어떡해?
이제 자자. 아니, 이게 뭐가 웃기냐고!
아니 내가 왜 이걸? 아니 내가 자려고 할 때 왜?
NG 빠이빠이.